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투자선운사 이 대표입니다. 저는 폴라리스오피스 보실 건데, 자, 이렇게 7,500원과 7,000원 사이에서 아주 그냥 지저분한 흐름 보여주고 있죠. 이게 바로 지지와 저항에 가장 큰 의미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 7,500원과 7,000원 선만 기억하시면 여러분들 성공 투자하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우리 목요일 같은 경우에는 우리 7% 상승하는 윗꼬리 캔들 나왔는데 거래대금이 약 300억이 다 터졌거든요. 자, 그런데 7,500원 다시 한번 돌파하려는 이 흔적 나올 때 90억 정도를 순매수를 하면서 외국인들이 좀 들어와 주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어요. 개인들의 물량을 다 가져갔는데 바로 이 기사 때문이겠죠. 한국 빼고 애플, 이 중국 등 아시아 4개국의 비전 프로를 출시하겠다 라고 합니다. 한국 빼고 뭐 전혀 악재가 아닙니다. 그런데 여기서 체크해 볼 만한 건 바로 애플과의 연관성입니다. 앞으로 애플은요, 지속적으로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어요. 자, 삼성을 제치고 애플 다시 한번 1위를 탈환했고요. 자, 셀프 수리 진단 프로그램 유럽으로 진출을 하면서 뭐다? 애플의 아이패드 출하 증가가 지속적으로 진행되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폴라리스오피스는 애플 대장주로서 추가적인 수혜도 받을 수 있겠지만 이것뿐만 아니라 이미 바닥을 잡은 폴라리스오피스는 추가적으로 어떠한 것들 때문에 또 상승할 수 있겠다라고 하는 것들을 오늘 짚어드릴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서 여러분들 우리 폴라리스오피스 주주 여러분들 꽉꽉 정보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우리 폴라리스오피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이유는 저는 여러분들과 똑같은 주주로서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있거든요. 사실에 근거해서 팩트체크를 도와드릴 의무가 있습니다. 어떻게? 맞아요. 요즘에 정말 많은 유튜버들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저는 28회 투자자산운용사로 활동을 하고 있고요. 자산운용사들 중에서도 수익률 평가 상위 5% 안에 들어갔다. 누가 인증해줬어요? 바로 금융위원회에서 인증해줬다 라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사실과 팩트체크를 도와드릴 의무가 있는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우리 5,700분 저의 구독자분들의 계좌 지킴이로 활동을 좀 하고 있거든요. 어떻게 해요? 실시간 소통을 통해서 우리 구독자분들의 계좌 저처럼 따라 하실 수 있도록 소통방에서 저의 매수 매도 타점들을 공개시켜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폴라리스오피스 당연히 여러분들 우리 실시간 대응 도와드리면서 여러분들과 폴라리스오피스 정확하게 실시간으로 대응할 수 있게 도움을 드리면서 수익 구간 차곡차곡 쌓아나갈 수 있게 도움을 드렸고요. 가장 중요한 건요, 우리나라 수급을 테마의 수급을 이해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지금 여러분들 계좌를 딱 펴놓고 냉정하게 바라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반도체 종목 가지고 계십니까? 여러분들 정통 AI 종목 가지고 계십니까? 우리 동해에서 가스 터지고 있는데 이런 종목도 하나 가지고 계십니까? 그 다음에 전력 관련주 가지고 계십니까? 아니면 해양 관련주, 전쟁 이슈, 지정학적 이슈에 같이 올라가는 그런 종목들 잡아가면서 여러분들 계좌 관리하고 계십니까?
이게 바로 여러분들 2800개 종목 중에서 매일같이 이 두 개, 세 개의 상한가가 나오는 우리나라 종목을 이해하시려면 바로 테마의 수급을 이용할 줄 알아야 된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께 6월달 안에서만 추천해드린 종목, 여러분들 히든 종목 제외하고요. 다음 종목 여러분들 100% 정도 수익권 챙겨갔고요. 여러분들께 저는 투명하게 손실 구간도 여러분들께 투명하게 말씀드리면서 어떤 구간에 어떻게 수익 구간 잡아가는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와 같이 6월달 여러분들 계좌 회복하신 분들 정말 많죠. 100%면 2배 계좌 회복하실 수 있는 충분한 수익권 나오겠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영상 보시는 우리 여러분들 중에 폴라리스오피스에 대해서 이렇게 실시간 대응 한번 받아보고 싶습니다. 아니면 저의 정말 매수 매도 타점들 가져가면서 어떤 종목들 잡아가는지, 이런 종목들 어떻게 수익 구간을 끌고 갈 수 있는지, 어떤 기사들 빠른 체크할 수 있는지 이런 것들 알면서 계좌 회복하고 싶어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우리 폴라리스오피스 주주 여러분들만 소통방 초대 도와드리고 있는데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여기 제 번호가 있습니다. 영상에서만 말씀드리고 있는데 010-6796-3392 저한테 폴라리스오피스의 앞글자 폴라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요. 제 소통방 참여 도와드리고 있고 들어오셔서 여러분들 계좌 회복할 수 있게 도움을 좀 드리고 있고요. 무엇보다도 저의 매수 매도 타점 기준점 이런 것들 다 말씀드린 이유는 맞아요. 여러분들, 우리 여러분들이 이 기준점 가져가시면서 좀 오랫동안 살아남는 그런 우리 여러분 될 수 있게 도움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소통방 혜택 절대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본격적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폴라리스 오피스는 여러분들 주봉을 무조건 확인하셔야 됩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언제부터였어요? 여러분들 2020년 10월 달부터 시작된 추세가 있습니다. 어떤 추세? 상승 추세가 있더라. 이 상승 추세를 단 한 번도 깨지 못하고 쭉 올라가고 있는 게 폴라리스 오피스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자리에서도 설명해드렸고 지금도 설명해드리는 게 뭐예요? 여러분 추세만 알고 있어도 충분한 수익 구간 잡아갈 수 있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자, 첫 번째 여기서 우리 추세 상승을 통해서 우리 폴라리스오피스 53% 정도 수익권 챙겼거든요. 그 다음에 다시 추세대 하단선까지 왔어요. 그럴 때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셔야겠습니까? 적어도 준비를 하셔야겠죠. 그러면 여러분들 여기 추세대를 지지하고 올라가려면요, 당연한 재료가 필요해요. 재료를 여러분들께 설명해 드릴 테니까요. 잘 따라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우리 폴라리스오피스 예전부터 여러분들 첫 번째 상승과 두 번째 상승, 3차, 4차, 5차 상승할 때 여러분들 계속해서 나왔던 호재가 있습니다. 그런 호재들을 여러분들이 먼저 체크를 하셔야 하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좀 드릴 건데, 자, 여러분들 엄청난 상승 나왔던 2022년 11월로 돌아가 보면 바로 폴라리스 오피스가 최대 주주가 변경이 되면서 뭐다 여러분들 메타버스, 뭐 AI, 모바일 솔루션 이런 것들을 시작하겠다라고 하면서 우리 1,100억 원의 유상증자를 통해서 신사업 진출하겠습니다라고 신호탄을 쏘아 올렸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상승은 뭐예요? 2023년 2월 달에 나왔던 건데 바로 정부와 함께 의료 AI 시스템에 대한 사업 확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라고 하면서 의료 AI의 가장 많은 특허를 갖고 있는 셀바스 AI의 2대 주주가 부각되면서 큰 상승이 한번 나왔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자리를 정확하게 다 반납을 하고 다시 한번 추세 상승이 된 게 바로 5월 달부터입니다. 어떤 것 때문일까요? 5월 달? 맞아요. 이때부터 이걸 무조건 알고 계셔야 됩니다. 이때부터 아이폰용 챗 GPT, 애플용 챗 GPT, 폴라리스오피스 AI가 출시가 됩니다. 여러분들 요게 너무너무 중요해요. 자, 1차 상승 후에 2차 눌림, 2차, 3차 상승 후에 3차 눌림이 나왔는데 이때 5차 상승 나올 때 뭐가 나왔다고요, 여러분들? 엘리엇 5차 상승 때 애플 관련주들이 나왔습니다. 자, 이게 너무너무 중요한 이유가 바로 폴라리스 오피스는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엘리엇 파동의 마지막 끝지점까지 갔다는 거예요. 이때 애플 관련주로 부각이 되고 이때 애플 대장주가 됐고요. 이때 폴라리스 오피스가 실제 엄청난 수익과 소실적을 통해서 보다 현금을 쌓아가는 실적 관련주로 분류가 됐고요. 여기에다가 챗 GPT를 통해서 대규모 AI 기술 협력을 해보겠다라고 하면서 이때부터가 진짜 AI와 애플, 그 다음에 네이버 클라우드, 마이크로소프트, 챗 GPT 이런 것들이 수혜를 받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게 뭔데? 맞아요. 이 엘리엇 1차, 3차, 5차 파동을 끝내고 내려와야 되는 폴라리스 오피스가 옆으로 횡보하면서 다시 다른 상승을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이게 정말 정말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들 어떤 것 때문에 5차 상승 파동을 끝나지 않고 다시 한번 엘리엇 1차 상승을 시작하게 됐을까요? 그건 바로 2024년 우리 올해 1월로 다시 돌아가야 됩니다. 그게 바로 생성형 AI, 그 다음에 무슨 얘기가 나왔어요? 애플 비전 프로의 OS 앱 연동을 하겠습니다 라고 하면서 다시 한번 추가적인 상승이 나옵니다. 그러면서 삼성과도 AI 시스템 가우스 가전제품 쪽에 특화하겠습니다 라고 하면서 추가적인 상승이 나왔어요. 뭐예요 여러분들? AI, 애플, AI, 애플, 그리고 삼성, 그 다음에 마이크로소프트 이런 것들이 지금 나오고 있죠. 거기에다가 2월달 끝바지에 뭐예요? 2월달 여기 횡보하는 구간에 구글과 또 다시 한번 협력 관계가 나오면서 여러분들께 큰 기대감을 줬습니다. 여기에다가 여러분들보다 엔비디아의 인셉션 프로그램, 즉 투자자가 되면서 여러분들보다 폴라리스 오피스가 다시 한번 꿈틀거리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이제는 정부와의 정책도 AI 공공 입찰 분석에 대해서 한번 수혜를 받지 않을까라고 하는 수혜감 때문에 거래량 보세요. 여러분들 올라갈수록 더 많이 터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지금 이 상승은요, 여기 이 상승폭 있잖아요. 이거 정말 정말 중요한 여러분들의 마지막 기준점이 되셔야 됩니다. 이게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기준점에서 가장 중요한 건 바로 2분의 1 지점, 5만 5천 5분의 2분의 1 지점 8,000원 선이고요. 그 다음에 3.82 뭐요? 피보나치열로 7,500원 선 여기를 탈환해 준다라고 하는 거, 이게 너무너무 중요하다고 말씀드렸거든요. 그리고 중요한 건 지금 이제 내려간 폭이 있습니다. 내려간 폭이 어디까지 회복할 수 있는지 8,200원까지 회복하면 뭐다 여러분들? 정확하게 올라간 폭이 2분의 1 지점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반등이 나오는 것도 너무나 당연한 시나리오였다. 이제 어디까지 올라갔다? 8,200원까지 당연한 반등이 나올 겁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지금 7,500원 뚫어낼 때 여러분들 매수하셔야 되겠습니까? 안 하셔야 되겠습니까? 그렇죠? 매수는 하되 여러분 손절 라인 7,000원 잡고 대응만 잘 하시면 되겠죠. 정말 많은 분들이 여러분들께 항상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AI 시스템 무조건 폴라리스오피스 올라갑니다는 누구나 얘기할 수 있어요. 그런데 전 투자자산 운용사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계좌를 지킬 의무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7,000원 선을 이탈하게 되면요, 과감하게 손절하세요. 과감하게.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들 우리가 수익 구간 아닌 것도 아니고요. 여기서 수익을 축소하는 거겠지만 여기에서 오히려 시드를 확보해서 다른 곳을 매수하면서 수익 구간 잡아간다는 생각을 가지고 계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폴라리스 오피스를 가지고 있는 여러분들 계신다면 지금 이 자리에서 다시 한번 이렇게 바닥 구간 잡고 8,200원 선에서 어떻게 회복하느냐에 따라서 계좌가 완전 달라질 수 있거든요. 이 실시간 대응과 함께 여러분들 그냥 떨어진다고 해서 손절했어요. 끝이 아니라 폴라리스 오피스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들 매수 매도 타점 잡아가면서 여러분들 수익 구간 잡아가고 싶어요. 기준점 배워가고 싶어요. 시나리오 잡아가면서 성공 투자하고 싶습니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때문에 제가 소통방 참여 도와드리면서 우리 폴라리스 오피스에 대해서 실시간 대응과 함께 어떤 종목을 여러분들 잡아가야 될지, 어떤 매수 타점을 또 잡아가야 될지 여러분들께 적나라하게 투명하게 말씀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소통방 들어오셔서 여러분들의 계좌 그리고 성공적인 투자 하실 수 있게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 혜택 받아가고 싶어요. 이 소통방 들어오고 싶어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이 소통방 영상 안에서만 말씀드리고 있는 제 번호가 있습니다. 010-6796-3392 저한테 폴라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요. 제가 소통방 참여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소통방 들어오셔서 여러분들 계좌 차곡차곡 회복하시고, 가장 중요한 건요. 매일같이 이렇게 예상급 등주도 말씀을 좀 드리지만 여러분들 실제 저와 따라오는 여러분들, 저의 매수 매도 타점 그대로 따라하신 분들 3일 만에 62% 정도의 수익, 그리고 6월달 히든 종목 빼고 누적 수익만 100%가 넘는다는 이 사실, 여러분들 이게 정말 제 수익이거든요. 이런 부분들 여러분들 저대로 따라가면서 여러분들 수익권 쌓아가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저한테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어떻게 해요? 네, 폴라라고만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꼭 여러분들 살아남는 오랫동안 주식생활하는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거기다가 우리 폴라리스오피스 주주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6월달 히든 종목 GS글로벌 드리면서 여러분들 좋은 수익권 잡아갔습니다. 자, 다음 7월달입니다. 벌써 7월달인데, 자, 우리 주말 잘 대비해서 우리 7월달 히든 종목 우리 어떻게 대응을 에 따라서 또 100% 정도 수익권 나올 수 있는 종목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 끝까지 집중하시면서 최소 15% 정도 올라갈 수 있는 이 종목 여러분들 1분만 집중하셔서 꼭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그럼 끝까지 집중해주고 계신 우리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7, 8월달 히든 종목을 딱 하나 발굴해서 제가 선물로 좀 드리고자 합니다. 자, 우리 4월달 히든 종목이었던 LS 에코에너지 100% 정도의 수익권 나왔고요. 5월달 히든 종목 폴라리스오피스 53% 정도의 수익권 나왔습니다. 자, 히든 종목 6월달 GS글로벌 25% 정도 수익권 나오면서 3개월 동안 여러분들 180% 정도 수익권 챙겼는데요. 전 여러분들께 투명하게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요즘 정말 많은 유튜버들 있죠. 그렇지만 저는 이렇게 저의 매수 매도 내역들을 정확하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1차, 2차, 3차 매수를 통해서 수익 극대화, 비중 꽉꽉 채워서 100% 정도 수익권 잡았고요. 자, 5월달 히든 종목이었던 폴라리스 오피스도 정확하게 매수하자마자 7일 만에 상승 보여주면서 2차 매도를 통해서 수익권 꽉꽉 챙겨 나갔습니다. 자, 6월달 히든 종목 GS글로벌 여러분들 매수하자마자 급등 나오면서 여러분들 3일 만에, 이틀 만에 25% 정도 수익권 나왔습니다. 제가 이렇게 투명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이유는요. 요즘 정말 많은 유튜버들이 있지만 저는 그냥 일반 유튜버가 아니라 이렇게 28회 투자자산 운용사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투자자산 운용사들 중에서도 수익률 평가 상위 5% 안에 들어왔는데요. 누가 인증해줬어요? 바로 금융위원회에서 인증해줬다 라고 말씀을 좀 드렸기 때문에 투자자산 운용사로서 여러분들의 계좌 지킴이로서 이렇게 투명하게 방송 그리고 실시간 소통과 함께 이렇게 히든 종목 말씀드리고 있다는 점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종목이 우리 이제 앞으로 잡아가야 될 7월달 히든 종목이냐? 바로 이 종목입니다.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 원화 가치 하락 속에 외국인들이 미친 듯이 매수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자, 3개년 연속 매출 상승으로 든든한 상승, 재무적인 안정성 확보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자, 거기다가 유통비율 50%로 큰 손이 충분히 드리블 할 수 있는 종목이고요. 거기다가 저점 매집봉 다수 출연하면서 기관과 외국인 쌍끌이 매수가 시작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종목 최근에 이슈를 가장 많이 받고 있는 AI 반도체 사업과 신재생 에너지를 교집합하고 있는 종목. 그렇기 때문에 절대 매수를 하지 않을 이유가 없는 종목인데요. 바로 어떤 종목이냐? 바로 이 종목입니다. 자, 큰 손이 작정하고 매집봉을 들어올리면서 엄청난 바닥 매수 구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2월달 히든 종목 1차 히든 종목이었던 플레이디와 동일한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요. 폭등전 마지막 매수 기회에서 여러분 수급을 확인해 보면요. 외국인들의 연속 매수가 무려 12일 동안 연속되고 있다는 점. 거기다가 최근에 이제 기관과 외국인이 쌍끌이 매수를 시작했다는 점. 이게 뭐예요? 항상 한쪽으로 쏠리지 않는 수급이 가장 중요한 수급이다 라고 매일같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개인이 털릴 만큼 털린 이 종목, 언제 터질지 모르는 최소 이 종목 15% 30% 정도 수익권 기대하고 있는 이 종목 어떻게 받아가실 수 있을까요? 네, 맞습니다. 여기 제 번호가 있습니다. 제 번호 010-6796-3392 저한테 기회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요. 저의 실시간 매수 매도 타점방을 초대해 도와드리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히든 종목 잡아가고 있습니다.
자, 언제 터질지 모르는 이 종목 여러분들 같이 매수 매도 타점 잡아가면서 매수하고 싶다라고 하신 분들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이 종목 차곡차곡 받아가시면서 여러분들 차곡차곡 계좌 회복도 하셨으면 좋겠는데요. 제가 우리 여러분들 본업 있으시고 일상생활도 하셔야 되는데 또 생계도 지키셔야 되는데 이런 종목들 또 언제 발굴하고 있겠습니까? 본업하는 저한테 맡겨주시고요. 이런 종목으로 여러분들이 뭐 일확천금, 인생 역전 이런 여러분들 허황된 꿈 절대 버리시길 바라겠고요. 저와 함께 조금 조금씩 제대로 된 수익 구간 차곡차곡 쌓아나가는 그런 기적 같은 노력과 실천을 통해서 여러분들 이런 종목 잡아가시면서 계좌 회복 꼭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 종목 받아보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 다시 한번 제 번호가 여기 있습니다. 제 번호 010-6796-3392 저한테 기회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요. 종목만 띡 당겨주는 게 아니라 매수 매도 타점방 도와드리면서 여러분들 이유와 타점들 다 말씀드리고 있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안심하면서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따라서 여러분들 우리 6월달 추천 종목 수익률만 해도 100%가 넘어갔습니다. 전 투명하게 여러분들 손실 구간도 정확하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요즘에 정말 많은 사람들이 내놓으라는 사람도 많지만 그냥 유튜버지 이런 사람들이 자격증 있는 전문가는 아니라는 점 꼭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요즘 같은 힘든 세상에서 여러분들 차곡차곡 계좌 회복하시면서 저와 이 주식시장 오랫동안 살아남는 여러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요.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계좌 지킴이 투자자산 운용사 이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